오늘을 위해 사는 자, 내일이 없이 흥청망청 돈 쓰는 자들의 소비를 싹 고쳐드리는 금융교육채널 돈을 키우는 라디오 돈키라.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금융 이야기를 할 동키 언니예요. 돈키라는 여러분들의 사연을 통해 똑똑한 금융생활 노하우를 하나씩 쉽게 이해시켜 드릴 거예요. 사연자분들의 사연을 냉철하게 평가한 후 여러분들의 빛나는 내일을 위해 제가 값진 노하우를 아낌없이 방출해 드릴게요. 그럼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기에 앞서 자산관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자산관리는 넓은 의미에서 본인의 투자 목적과 기간을 설정하고 시장 상황을 분석한 뒤 가장 적합한 상품에 투자하는 걸 말해요. 쉽게 말해서 긴 시간 동안 목표를 가지고 재산을 관리하면서 앞으로 발생할 소득을 예상하고 비교하는 거예요. 이 과정을 통해 가장 좋은 투자 방법을 찾아가는 거죠. 그렇지만 막상 자산 관리를 시작해보려니 앞이 깜깜하다고요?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돈키라가 전하는 키워드, 두둥! 바로 자산관리의 세 가지 원칙. 수익성, 안정성, 유동성. 여러분들이 오늘 이 세 가지만 기억할 수 있다면 무리하지 않고 합리적인 투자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자산관리의 원칙에 따라 다양한 사연을 한번 들어볼 거예요. 자, 그럼 오늘의 첫 번째 사연을 만나볼까요? Let's go! 동키 언니, 안녕하세요. 제가 매달 용돈을 받는데 이번에 받은 용돈은 투자를 해보려고요. 매번 용돈이 부족하다고 부모님하고 얼굴 붉히는 것도 이제 지긋지긋해요. 보란 듯이 벌어서 나중에 대학 등록금도 제가 낼 거예요. 부모님 용돈을 드리면 아마 깜짝 놀라시겠죠? 그런데 제가 가진 용돈을 어떻게 하면 크게 늘릴 수 있을까요? 아니, 투자를 어떻게 해야 더 많이 벌 수 있을까요? 동키 언니가 봤을 때 친구는 이미 수익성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 자산관리의 세 가지 원칙, 그중 가장 첫 번째가 바로 수익성이랍니다. 사전적인 의미는 금융상품의 가격 상승이나 이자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정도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수익성은 투자를 했을 때 가질 수 있는 이득에 대해 분석하고 좀 더 많은 돈을 버는 선택을 할 수 있도록 그 방향을 알려주는 내비게이션이라고 할 수 있답니다. 이왕이면 투자를 할 때 같은 조건에서 수익성이 더 좋은 쪽을 선택하는 게 좋은 방법이겠죠? 동키 언니가 알려주는 자산관리의 세 가지 원칙. 그 첫 번째, 수익성. 여러분 꼭꼭 기억해두기예요.
안녕하세요. 요즘 암호화폐 많이들 하잖아요. 저희 형이 암호화폐로 돈을 벌었다고 자랑을 하더라고요. 한턱 쏜다고 저한테 밥도 사주는데 괜히 멋있어 보이기도 하고 부럽기도 했어요. 그래서 저도 마음 먹고 이번 설날에 받았던 세뱃돈으로 형한테 암호화폐를 구매해달라고 했어요. 처음엔 좋았어요. 수익률이 50%까지 올라갔거든요. 문제는 말이죠. 며칠 뒤에 들어가 봤더니 원래 투자했던 돈의 절반으로 줄어든 거예요. 결국 부모님께 사실대로 털어놓고 엄청 혼났어요. 저도 이렇게 돈이 줄어들 줄 알았다면 투자하지 않았을 거예요. 안정적으로 투자할 방법이 있을까요? 아, 저런. 우리 친구가 많이 속상했겠어요. 그런 경험을 다시 겪지 않도록 동키 언니가 꼼꼼하게 알려줄게요. 먼저 투자를 하려면 가장 유념해야 할 말이 있답니다. High risk, high return, low risk, low return. 큰 돈을 얻기 위해서는 큰 위험이 따르고 적은 돈을 얻기 위해선 작은 위험이 따른다는 거예요. 즉, 투자한 돈으로 크게 이득을 보려면 그만큼 손해를 무릅써야 한다는 이야기고, 작은 위험은 상대적으로 안전하겠지만 크게 이득을 볼 수 없다는 소리죠. 이걸 꼼꼼히 따져보는 것이 자산관리의 원칙 두 번째, 바로 안정성이에요. 사전적인 의미로는 투자한 원금과 이자가 보전될 수 있는 정도를 말해요. 다르게 말하면 내 돈이 얼마나 안전할 수 있는가를 따져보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투자하고 나서 손해를 보지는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매일매일 불안해하기보다 미리 위험한 부분들을 체크하고 피해갈 수 있다면 가장 좋겠죠? 자산관리의 원칙 두 번째는 안정성. 잊지 말아요. 예전에 부모님이 한 달 동안 장기 출장을 가신 일이 있었어요. 한 달 생활비를 받았는데 내일 친구들이랑 놀이공원 약속이 생겼지 뭐예요? 갑자기 돈이 더 필요해져서 이전에 틈틈이 주식에 투자했던 돈을 쓰기로 했어요. 안정적이라는 이야기를 듣는 주식이어서 약간 이득을 보기는 했지만 그리 큰 액수는 아니었어요. 그래도 급하니 다시 꺼내 쓰기로 마음먹은 거죠. 그런데 웬걸? 제가 산 주식을 팔고 입금 받는 데까지 적어도 3일이 걸리는 거 아니겠어요? 당장 내일이 약속인데. 결국 저는 집에 일이 생겼다는 핑계를 대고 친구들은 친구들끼리 놀러 갔어요. 주식에 투자한 돈을 돌려받는 기간이 이렇게 오래 걸릴 줄은 몰랐어요. 돈을 돌려받는데 3일이라는 시간을 확인했을 때 그 부들거렸던 감정은 아직도 기억이 나요.
아, 조금만 더 빨리 알았더라면 친구들과 즐겁게 놀이공원에서 놀 수 있었을 텐데. 우리 친구는 주식을 직접 하는 과정에서 수익성도 생각한 것 같고 또 크게 위험하지 않는 투자로 안정성도 챙긴 것으로 보여요. 하지만 딱 하나 놓친 부분이 있어요. 동키 언니가 알려주는 자산관리 원칙 그 마지막, 바로바로 유동성! 유동성은 보유하고 있는 자산을 쉽게 현금으로 전환할 수 있는 정도를 말해요. 우리 친구처럼 급하게 돈이 필요한데 바로 현금으로 전환하기 어려운 것은 유동성이 낮다고 할 수 있죠. 또 내가 투자했던 상품이나 주식이 너무 비싸서 잘 팔리지 않는 경우도 유동성이 낮다고 할 수 있어요. 상품이 팔려야 현금으로 전환할 수 있으니까요. 우리 친구들도 사연의 친구처럼 돈이 급하게 필요할 경우를 대비해서 유동성이 높은 곳에 투자하는 것이 좋겠죠? 그러니 우리 자산 관리를 할 때는 유동성도 잊지 말고 기억하기로 해요. 약속! 지금까지 이 동키 언니와 함께 자산관리의 세 가지 원칙, 수익성, 안정성, 유동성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한 가지 조심해야 할 게 있어요. 투자할 때 너무 한쪽만 보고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수익성에 너무 집중해서 안정성, 유동성을 생각하지 않으면 안정성이 떨어져 손해를 볼 수도 있고 유동성이 낮아서 곧바로 돈을 쓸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 동키 언니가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꿀팁을 알려줄게요. 자산관리의 원칙끼리 균형을 맞춰라! 어느 한쪽에도 기울지 않고 골고루 공평하게 따져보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투자하기 전에 꼭 자산관리의 세 가지 원칙을 생각하고 실천해보아요. 그럼 이렇게 자산관리의 원칙을 배웠으니 이제 투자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봐야겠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투자에는 주식, 채권, 부동산, 가상자산 등이 있어요. 먼저 주식은 어떤 회사에 자금을 투자한 사람에게 그 대가로 발행하는 일종의 소유 지분을 기록한 증서로서 주식을 소유한 사람은 주주가 되어서 기업의 이익 배당의 권리를 행사할 수 있어요. 여기서 말한 배당이라는 것은 회사에서 얻은 수익 일부를 주식 투자자에게 나누어 주는 것을 말한답니다. 주식을 투자했을 때 회사 경영을 잘해서 회사에 이익이 생기면 배당과 주식 시세 차이로 수익을 얻을 수 있어요.
만약 반대의 경우라면 주식 가격이 떨어져 손해를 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채권이에요. 채권은 국가나 공공기관, 금융회사, 기업 등이 미래에 일정한 이자를 지급할 것을 약속하고 돈을 빌린 후 제공하는 증서를 말해요. 즉, 채권을 보유함으로써 채권 발행기관에서 약속한 이자를 얻을 수 있죠. 그리고 채권을 구매했다가 만기가 되기 전에 다른 사람에게 비싸게 팔아서 이익을 얻을 수도 있답니다. 정부나 공공기관, 금융회사, 신용도가 높은 주식회사에서 주로 발행하는 것이 채권이기 때문에 원금과 이자에 대한 안정성이 비교적 높은 투자예요. 부동산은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말 그대로 움직일 수 없는 재산을 뜻하며 건물, 수목, 경작물 등과 같이 토지에 계속하여 부착 또는 고착된 것을 의미해요. 쉽게 말해서 땅과 땅 위에 지어진 건물, 그리고 아파트 등을 부동산이라고 하는 거죠. 부동산을 구입하는 데 많은 돈이 필요하여 쉽게 접근하기 어렵지만 토지의 경우에는 하방 경직성이 매우 강해서 안전한 투자로 여겨지기도 한답니다. 여기서 말하는 하방 경직성이란 당연히 하락해야 할 가격이 하락하지 않는 것을 의미해요. 하지만 부동산을 가지고 있으면 여러 가지 세금이 많이 부과되기 때문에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니에요. 유동성이 낮아서 현금화하는 데 어려움이 있기도 하고 다른 투자와 마찬가지로 부동산의 가치가 하락해서 손해를 볼 수도 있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설명해 드릴 투자는 요즘에 새롭게 생겨난 가상자산이에요. 실물 없이 사이버상으로만 거래되는 자산을 뜻하며 대표적인 가상자산으로는 많이 들어본 비트땡땡이 있어요. 비트땡땡은 익명의 개발자가 만든 것으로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온라인 암호화폐예요. 여기서 말하는 블록체인이란 거래 내역을 중앙 서버에 저장하는 일반 금융기관과 달리 사용자가 모두의 컴퓨터에 거래 내역을 저장하는 방식이랍니다. 그래서 누구나 거래 내역을 확인할 수가 있고 해킹을 통한 위조도 의미가 없다는 특징이 있어요. 비트땡땡은 모든 거래가 기록되기 때문에 다른 화폐에 비해 장점이 많지만 익명성을 지니기 때문에 범죄에 사용될 수 있는 위험도 있어요. 또한 변동성이 높아 가상자산에 투자를 할 때 많은 수익을 얻는 반면 많은 손해를 입기도 한답니다. 이러한 이유로 가상자산에 투자를 할 때는 항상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해요. 동키 언니가 설명해 준 것뿐만 아니라 투자의 종류는 찾으면 찾을수록 무궁무진해요.
종류가 다양한 만큼 자산관리의 세 가지 원칙을 토대로 비교 분석을 하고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투자 방법을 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 잊어서는 안 돼요. 우리 친구들 모두가 좋은 투자자가 되는 그날까지 동키 언니는 여러분을 응원해요. 동키 언니의 말 놓치지 말아요. 안녕, 말아요.